너무나 황당한 국정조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정조사 증인으로 참석한 기관장이 당신은 아무런 잘못이 없다라는 것을 강변하다 못해 겁박하는 것 같습니다. PPT 띄워주시고요. 김영환 도지사께 묻겠습니다. 아까 도청에서 CCTV를 계속 보고 있었다라고 1분 간격으로 보고 있었고 뭐 지하차도에 물이 차면 바로 조치가 됐다라고 하는데 물이 차서 14분이 돌아가시는 7분 동안은 그럼 CCTV 안 보셨습니까?
지금 답변해.
예.
그때 당시에는 못 봤지만 이제 사고 이후에는 다 보게 됐죠.
그래서 문제라는 겁니다. PPT 보시면요. 도지사께서는 계속 도지사의 관리 책임을 물을 수 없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말은 하는 것 자체가 도민에 대한 엄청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격적으로 질의할게요. 다음 PPT 보시면요. 충북도는 하천법하고 중처법에 따라서 매년 하천 관리 상황을 점검해 왔습니다. 이 부분 알고 계시죠? 도지사님.
네, 자세히는 모르지만 하여튼 맞을 것 같습니다.
자세히 모르는 게 자랑 아니에요. 자세히 알아야죠.
부족합니다.
예. 참사, 지금 계속 궁평 지하차도를 이야기하시는데 저는 미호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미호천이 원인 관리를 제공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PPT에 보시다시피 매년 충북도는 하천법과 중처법에 따라서 하천 관리를 점검을 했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미호천을 제대로 점검했느냐입니다. 다음 PPT 보십시오. 환경부나 충북도는 PPT에 나와 있는 것처럼 미호천은 제대로 점검해야 된다. 왜냐하면 취약 구간이고 공사 현장이기 때문에 점검해야 된다. 이렇게 문건에 쓰고 있습니다. 도지사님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정부와 충북도에서 제대로 된 미호천에 대한 점검만 했어도 이런 참사는 없었겠지요, 도지사님.
제가 답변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 주시겠습니까?
아니, 답변할 시간 지금 충분히 주고 있잖아요. 제대로 된 점검만 했어도 이런 참사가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저희가 도가 해야 된다는 준설, 그리고 천상천을 포함한 그 병천천의
아니요. 도지사님, 제가 묻는 말에 답변하십시오. 미호천에 대한 제대로 된 점검만 했어도 참사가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그 미호천 그 제방이 해방 이후에 무너져서 범람하거나 월류를 한 경우가 없었다니까요.
도지사님, 도지사님, 도지사님,
그러니까
잠깐 시간 좀 멈춰주세요. 시간 멈춰주세요.
임시 제방 때문에 그렇게 된 거라는 말씀입니다.
시간 멈춰주시고 마이크 꺼주세요.
예.
그것을 점검했느냐 안 했느냐를 묻고 있잖아요.
위원장님, 의사진행관 잠깐 할게요. 도지사 안 되겠습니다. 발언대 위로 가세요. 제가 질의하겠습니다. 의자에서 일어나서 발언대로 가세요.
예.
의장님이 가라면 가겠습니다.
네. 발언대로 와서 좀 더 좀 냉정한 입장에서 답변해 주십시오.
의사진행 발언인데요. 질의한 거에 대한 답변을 하게 해주십시오. 계속 남의 다리 만지면서 질의를 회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위원장님. 이럴 때는 위원장님께서 적극적으로 제재에 나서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국정조사가 제대로 된 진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질의하겠습니다. 핵심은 미호천의 제방을 제대로 점검했느냐입니다. 그런데 PPT 보시면 환경부나 충북도는 계속 하천관리 구간, 취약 구간 해야 돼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음 PPT 봐주십시오. 2022년과 2023년 충북도가 미호천에 대한 점검을 합니다. 근데 22년에는 무슨 점검을 했냐 그러면요. 화장실이 문제가 있다라고만 점검합니다. 그리고 2023년 참사 직전에는 수목식생이 문제가 있다라고만 지적합니다. 하천 점검의 핵심인 제방절개는 아예 언급도 안 돼 있습니다. 이게 점검입니까? 전 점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화장실만 점검하는 게 이게 하천 점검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도지사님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너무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의원님, 잠깐만.
그렇게 생각하냐고 물어봤습니다. 자, 22년과 23년, 지사님 제가 질문할게요.
미호강은, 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저것은
22년과 23년에, 잠시만요. 22년과 23년에 충북에서 점검할 때 미호천 제방 절개를 점검했습니까?
미호천, 미호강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만은 미호강을 지금 우리가 그 환경을 개선하고 통수단면을 넓히는 일은 수백억, 수천억을 들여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런데
제방 절개를 점검했냐고요.
제방절개는 미호천 다리를 위해서 만든 임시제방이지
아니, 그러니까 그걸 점검을 했냐고요. 그게 어렵습니까?
제방절개가 없었다니까. 미호천 제방은
지사님, 그 질문이 어렵습니까? 미호천 제방 절개를 점검했냐고요. 2년 동안. 사고 직전 2년 동안.
미호천 <laughs> 제 말씀 들어보세요.
그 이해가 안 되세요?
미호천 제방은 양쪽에 있는 강인데 그 강은 절개가 없었습니다.
제방을 절개했냐고요. 제방 절개를 점검했냐고요.
제방 절개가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지금 절개가 됐다고 하는 것은 미호천 다리 밑에 임시 제방이 붕괴된 것을 말하는 것이지,
그러니까요. 임시 제방을 만들기 위해서 제방을 절개한 거죠.
지금 미호천을 이해를 잘 못하시고 계시고,
제발 그런 식으로 문제를 회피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지사님, 충북 도민들이 보고 있습니다. 미안하지도 않으세요? 지금 그 자리에 왜 서 있습니까? 왜? 도지사로서 자격이 없는 거죠.
아닌가?
아니, 미호천 제방,
자, 제가 지금 질의 안 했습니다. 22년과 23년 이 두 해 동안 충북도는 점검을 했다고 하는데 화장실하고 수목식생만 점검해서 이런지 사고가 나는 겁니다. 다음 PPT 봐주세요. 자, 22년과 23년도 결과 보고서입니다. 내용이 한 글자도 다르지 않아요. 요즘 젊은 애들 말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겁니다. 이래놓고 무슨 점검을 했다 그럽니까? 옆에 앉아 계시는 검찰총장 권한대행도 잘 들으세요. 이래놓고 무슨 점검을 했다 그러냐고요. 이게 무슨 점검에 웃지 마시고요.
충북 도민들이 보고 계세요, 도지사님.
미호천은 수백 킬로가 되는 강입니다.
도지사님, 제가 질문한 게 아니에요. 도지사님이 웃는 거를 지적하는 겁니다. 국회의원으로서.
예, 예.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의원님.
답변하실 필요 없어요. 예? 답변하실 필요가 없다고. 태도를 지적하는 거라고요.
미호강을 모르신다니까요.
질문하는 게 아니라 태도를 지적하는 거예요.
아, 글쎄, 미호강을 모르시면서 저런 말씀을 하시니까,
답변할 일이 아니라고요. 웃는 거에 대한 태도를 지적하는 거예요. 똑바로 하세요.
자, 지금 답변석에 와 계신 충북도지사님, 지금 말을 잘 못 알아들으십니까?
예. 네. 아,
지금, 아니, 제가 사회자로서도 충분히 기회를 드리겠다고 이야기했고, 지금 질문한 요지에 대해서 답변하시고, 지금 의원님들이 지금 질문하는데 계속 끼어들어서 그렇게 방해하시면 국민들이 보기에 안 좋습니다.
예.
지금 지사님께서 질문을 하지 않는 내용에 대해서 계속 끼어들어서 답변을 하려고 해요.
딱 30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그러니까 지금, 예, 예, 알겠습니다. 제가 조금 가라앉히고 말씀을 드리면, 미호강은, 아니, 미호강을 모르시면서 미호강을 얘기를 하시니까,
네. 아예 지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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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사님!
임시제방하고 미호강을 헷갈리고 계시니까,
자를 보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결론이 나는 거 아니잖아요. 서로 틀리게 이야기했더라도 지적할 내용이 아니라니까요. 예, 질의 계속해 주십시오.
자, 2022년 결과 보고서와 23년 결과 보고서가 똑같다라는 건 제대로 점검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놓고 참사에 대한 결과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있는 겁니다. 도지사님은. 그런 상황에서 어떤 짓이 있었냐면요. 다음 PPT 봐주십시오. 참사가 2023년 7월 15일 날 있었고요. 그 다음 날이 16일 날은 실종자 수색 작업을 벌였습니다. 결국 실종자를 못 찾아서 그 다음 날 7월 17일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충북도에서는 오송 지하차도 사망 사건의 책임을 회피하고자 법률 자문을 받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실종자를 수색하고 죽음을 찾고 있는데 그 시간에 변호사 찾아서 도지사의 책임은 어디까지입니까? 라고 묻는 게 제대로 된 도정입니까? 지사님이 알았든 몰랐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게 도정에서 할 일입니까? 웃지 마십시오.
너무나 사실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질의한 게 아니라
네.
이런 사실이 아닌 걸 가지고 말씀하시니까,
질의가 아니고 제가 질의한 게 아닙니다, 지사님. 이 자료는 도청에서 온 자료를 제가 받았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이때 법률 자문을 했다고요.
우리 여기 저 재난안전실장이 좀 답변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실종자를 찾고 있는데도 그 다음날 법률 자문을 하는 그런 도지사 면피만 우선하는 도정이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다음 PPT 보십시오.
2014년 1월 9일 날에는 김영환 지사의 변호사 수임료를 도예산으로 지급 가능하자고 7군데나 물어봅니다. 변호사들한테. 결과값으로는 물론 도지사의 변호사 수임료 도예산으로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행태가 도정의 대표적인 문제되는 행태입니다. 그 행태의 상징이 바로 지금 보여지는 김영환 지사의 모습입니다. 이래놓고 무슨 책임이 없다 그러십니까? 예?
저는
질문 아닙니다. 국정조사는 질문하는 것도 있지만 제 의견을 전달하는 것도 있습니다.
저게 사실이 아닌데,
제 의견을 들으세요.
여기
자, 제 의견을 들으시라고요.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하는 게 옳은 거예요.
잘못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도 저렇게 말씀을 하시면 누군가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제 의견을 이야기하는 질문하는 게
자,
아니, 그러니까 설명할 기회를 우리 재난안전실장이
아니라 판단은 국민들이 하는 거예요. 이 방송을 보고 있는.
<laughs> 그러니까
자, 14명이 돌아가셨는데 웃음이 나옵니까, 지사님? 예?
아니 저렇게 터무니없는 제가 아무리 도덕성이 없는 사람이라도 실종자를 찾고 지금 몇 명이 돌아가신지 모르는 상황에 그런 경황 중에 변호사를 선임하고 그 수임료를 대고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14명이 시체를 찾는데 지사님은 변호사가 수임이라 생각합니까? 변호사에게 법률 자문을 했다는 자료를 충북도에서 주셨어요.
자,
아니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분이 설명을 드린다니까요. 재난안전실장이 설명드릴 수 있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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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사님, 다시 말씀드리지만 물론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의 기회를 드리는 것이 맞습니다.
네,
다만 지금 의견을 본인을 이야기했다고 해가지고 지사님의 의견과 다른 사실이거나 사실과 다르다고 생각하는 내용을 이야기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팩트로 확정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의원님들이 지금 그 사실에 대해서 본인이 취합한 그런 자료나 정보를 가지고 지금 본인의 의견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답변을 요구하지 않았을 때는 그 보는 관중석에서는 국민들은 윤건영 의원님의 주장으로 알아요. 본인이 주장하고 싶을 때는 본인에게 질문이 갔을 때 답변을 하시라고요.
알겠습니다.
오전에 질의하던 법률 자문 변호사 선임 건부터 좀 확인하겠습니다. PPT를 봐주시면요. 이게 저희가 충북 도청에 확인해서 오송 참사 관련해서 법률 자문 리스트를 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8건을 줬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참사 바로 다음 날 수습하는 과정에 수습이 완전히 마무리도 되지 않았는데도 오송 지하차도 사망 관련해서 자문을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자문 내용을 좀 자료를 달라라고 요청을 했더니 다음 PPT 봐주십시오. 충북도에서는 해당 사항 없다. 자문 내용은 확인 불가다. 내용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없다. 라고 갑자기 발뺌을 합니다. 확인이 불가능하다고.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걸 언론에 공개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충북도에서 어떤 입장을 내놓냐면 다음 PPT 봐주십시오. 충청북도로서는 행정기관으로서 법적 제도적 책임관계를 검토할 필요가 있기에 법률 확인 절차를 병행한 것입니다. 라고 입장문을 내놓습니다. 이게 말입니까? 참사난 다음 날 법적 제도적 책임관계를 명확하게 하는 게 필요합니까? 희생자들이 죽음을 찾고 있는 날 도청 관계자들이 책임관계를 따지는 게 제대로 온당한 일입니까? 오전에 제가 질의했던 부분 이 부분입니다. 다음 PPT 봐주십시오. 수임료 문의 안 했다? 라고 앞서 도지사께서 말씀했습니다. 요게 충북도청에서 법률사무소로 보낸 문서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에 관한 법률상의 변호인 비용, 소송 관련 비용들에 대해서 자문한다. 이거 하나만 있습니까? 다음 PPT 봐주십시오. 똑같습니다. 7군데다 다 이렇게 보냈습니다. 경영 책임자의 변호사 비용. 또 다음 PPT 봐주십시오. 중대재해 수사 소송 관해서 변호사 비용 지원 여부. 얼마나 쪼잔합니까? 도지사가. 중대재해처벌법 관련해서 변호사 선임해야 되는데, 국민 세금으로 해야 되는데, 그걸 자문 변호사들 7명한테 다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그 자문 변호사들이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비로 지출했다고 합니다. 그게 자랑입니까? 이게 오전에 제가 이야기했던 거 제가 질의한 게 아니고요.
의원님, 저도
제 의견을 이야기한 겁니다. 자, 다음 PPT 봐주십시오. 질의를 제대로 하겠습니다. 참사 당일날 있었던 주요 내용입니다. 10시부터 12시 40분까지만 적어봤습니다. 9시경에 있었던 어수선한 상황에 대해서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소방청에서 행안부 재난안전실장에게 보고하고 대통령실 국정상황실에도 10시 20분에 보고합니다. 충북부지사가 현장에 10시 40분 도착합니다. 그런데 도지사는 앞서 오전 질의에서 답변하길 12시 40분경에 알았다라고 합니다. 자, 모두 다 아는데 왜 도지사만 이렇게 모릅니까? 이게 상식적인가요? 이래서 유가족들이 억울해하는 거 아닌가요? 다음 PPT 보시죠.
아침부터 지금까지 계속 국정조사 과정에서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감리단장은 5개 기관에 9차례 전화하면서 상황을 전파했습니다. 조금 전에 나와서 증언해 주셨던 행복청 직원분은 4개 기관에 11차례 상황을 전파했습니다. 아침 새벽 5시부터 했습니다. 도합 수십 차례를 관련 기관에 전파를 했습니다. 그중에 단 한 곳이라도 위기 상황을 대응했더라면 오송 참사 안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이 자리에 계신 기관장님들 그리고 실국장님들 한 분이라도 위기 대응했으면 이런 일이 있었습니까? 그거 따지자고 지금 우리가 국정조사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나는 할 일 다 했다 라고 하는 게 저는 맞습니까? 정말 암담합니다. 오송 참사 보면요. 다음 PPT 봐주십시오. 자, 이거는 전직분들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이 자리에 계신 현직분들도 같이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2022년 이태원 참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23년 오송 참사가 있었는데요. 대형 참사에도 우리 정부가 어떻게 바뀌었냐를 한번 따져봤습니다. 이태원 참사 때 오세훈 서울시장 1시간 5분 만에 보고받았습니다. 그런데 김영환 지사 4시간 걸렸습니다. 장관요? 이상민 행안부 장관 1시간 4분인데 재난관리실에는 1시간 반 걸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이태원 참사 때는 48분 만에 보고됐는데 오송 참사는 보고 여부가 확인이 안 됩니다. 다음 PPT 봐주십시오. 자, 이태원 참사 현장에 이상민 장관 수행비서 기다리다가 2시간 50분 만에 현장을 도착했. 오송 참사 때는 행안부 장관 직무대행 당일 현장에 현장 지휘하러 가지도 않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이태원 참사 때 다음 날 10시에 갑니다. 하지만 오송 참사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송 참사 피해자분들이 국정조사하자, 진실을 밝혀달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오송 참사 현장에 계셨던 분들 그리고 당시를 책임지던 분들 전직분들한테만 하는 이야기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새로운 이재명 정부에서 이 부분은 귀담아 들으셔야 됩니다. 재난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신속하게 대하고 피해자를 최우선으로 할 것이냐에 대한 문제 제기를 드리는 겁니다. 제발 법망을 피해가려고 이리저리 머리 굴리시지 마시고요. 잘못한건 잘못했다고 인정하고 그렇게 가야 되는 게 공직 아닌가요? 이상입니다.